안녕하세요, 메리입니다. 제가 지금 스터디룸에 와 있는데 여기가 좀 방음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조용히 말할게요. 지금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새해 다짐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이름하여 비전보드 혹은 드림보드라고 하는데요. 드림보드는 나의 계획을 이미지로 시각화하고 매일매일 보며 동기부여를 하는 도구입니다. 그럼 저의 이천이십 년 계획을 세워보며 비전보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할게요. 처음에는 구글 이미지, 핀터레스트 등 다양하게 이미지 수집을 해야 합니다. 검색창에 내가 이룰 꿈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이미지를 스크랩해 놓는 거예요. 핀터레스트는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한 번에 봐도 좋고요. 따로따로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전 생각보다 이 작업에 공을 많이 들였는데요. 아무래도 시각화를 통한 꿈을 이루기다 보니까 내가 최종적으로 낼 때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면서 이미지를 찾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미지를 다 정했다면 이를 인쇄하고 오려줍니다. 이미지가 안 나오는 경우엔 글도 종종 스크랩을 해놨어요. 오리는 작업이 다 끝났다면 비슷한 꿈의 계열끼리 묶고 배열을 해줍니다. 꼭 모든 이미지를 다 쓸 필요는 없고 오래 지킬 수 있을 것 같은 이미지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 선택한 이미지는 보드에 붙여주면 되는데요. 전 그냥 예쁘게 꾸며봤어요. 보통 비전보드라고 하면은 이미지만 놓고 컴퓨터로 배열을 한 다음에 인쇄를 해서 끝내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제가 이루고자 하는 꿈을 직접 글로 남기기로 했어요. 큰 목표, 거기에 더 세부적이고 디테일한 목표까지 적어주었습니다. 월별로 적은 것도 있고 분기별로 적은 것도 있는데요. 이렇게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을 먼저 선시각화하고 거기에 세부적인 디테일한 목표까지 정해주면 더욱더 지킬 수 있는 비전보드가 만들어집니다.
이해를 돕고자 저의 계획을 예를 들게요. 저는 일단 제 채널을 좀 보신 분은 알겠지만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중도 포기도 하도 많이 해서 저런 문구도 같이 골라 붙이고 남은 올해의 계획부터 내년에 달마다의 계획과 일 년 후 저의 최종 목표도 약간 수치를 조금 더 첨가해서 적었어요. 또 다른 건 운동인데요. 이번에 바디 프로필을 꼭 찍겠다고 다짐했기에 이것도 달마다 뭐 삼 개월엔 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그 뒤에 또 삼 개월 뒤에는 이 킬로그램 추가 감량하고 삼 킬로그램 근육량을 찌우겠다. 이런 식으로의 계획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웠고요. 마지막으로 한 달 살기를 할 건데 이는 아직 구체적이지 않아서 대략적인 것만 적어놨어요. 한 달 살기 할 장소도 좀 명확치 않아서 아마 뉴욕이 될 것 같은데 이번 연도 하반기에 좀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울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비전보드를 완성시켰습니다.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려서 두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 하고 나면 엄청 뿌듯해요. 비전보드는 매일매일 보는 게 중요해요. 매일매일 보면서 그날의 할 일을 떠올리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일 년 뒤엔 나도 저렇게 되어 있을 모습을 항상 보면서 목표를 향해 생각하고 움직이면 모두 이룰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도 모두 계획 세우시고 내년에 봐요. 안녕.